요한계시록 21장 23절 말씀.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The city does not need the sun or the moon to shine on it, for the glory of God gives it light, and the Lamb is its lamp. 아멘. 할렐루야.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서 지극히 높으신 당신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님께서 등불이 되심으로 해나 달이 비칠 필요가 없게 하시사 만국으로 그 빛 가운데로 다니게 하시는 야훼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님 만왕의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 야훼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님께서 불빛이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서 만국으로 하여금 그렇게 하신 것처럼 그 빛 가운데로 거닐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간구를 드리옵나이다. 아멘.